기자수첩 안진영입니다. 세간을 떠들썩하게 달궜던 가수 김호중 씨의 이 음주 뺑소니 운전 논란. 결국 일 심 재판부가 실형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자, 이 선고 내용을 두고선 여러 말들이 있습니다. 정의의 실현이란 말과 함께 초범이고 합의까지 됐는데 다소 과한, 예상보다는 무거운 형량이 아니냐, 이런 한간의 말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선고 당일 김호중 씨는 곧바로 항소, 즉 일 심 재판부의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과연 이 이 년 육 개월의 형량은 왜 나오게 된 것인지, 그리고 적절한 형량인지, 왜 김호중 씨는 곧바로 항소장을 제출한 것인지, 오늘은 이런 내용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법원의 판결 내용을 봐야겠죠. 결과적으로 볼 때는 법 집행 방해가 이런 엄벌 처벌을 불러왔다, 이런 평가가 법조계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음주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했고 그 다음에 도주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뺑소니라는 거죠. 그래서 구속 기소됐었는데 결국 십일월 십삼일 일 심 재판부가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는데 원래 검찰은 삼 년 육 개월을 구형했었습니다. 그리고 법원은 최종적으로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한 거죠. 자, 예상보다는 중하다. 이거는 많은 법조계의 의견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를 두고 공정한 법 집행을 방해한 행위에 대해서 법원이 엄벌 처벌한 것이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죠. 일단 적용 혐의를 보면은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측정이 안 됐기 때문에 음주운전 혐의는 빠졌습니다. 그 외에 보면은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도주치상 및 위험운전치상, 이게 가장 커요. 위험운전치상. 그리고 도로교통법상 사고 후 미조치, 사고를 낸 후에 조치하지 않고 그 현장을 이탈했다는 거죠. 그리고 범인 도피 교사 혐의, 본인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대리인을 내세우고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려고 했다. 그리고 무고한 사람을 대신 자수시켰다. 이런 내용들 모두 유죄로 판단을 했습니다. 판사의 판결문 내용이 중요합니다. 판결문 내용을 보면은 왜 이런 판단을 내렸는지를 알 수 있어요. 하나하나 뜯어서 보겠습니다. 김호중은 음주운전을 하다가 택시를 들이받아 인적 물적 손해를 발생시켰음에도 무책임하게 도주했고 매니저에게 허위로 수사기관에 자수하게 했다. 일단 이 부분, 음주운전을 하다가 택시를 들이받아 인적 물적 손해를 발생했다. 분명히 음주운전, 혈중 알코올 농도가 측정이 안 돼서 실질적으로 기소된 부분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이렇게 음주운전을 했다라고 판결문에 명확하게 명시를 했습니다. 즉 기소만 안 됐을 뿐 음주운전을 한 걸로 본 거죠.
다음, 무책임하게 도주했고 매니저에게 허위로 수사기관에 자수시켰자. 이건 바로 교통사고 운전자 바꿔치기 부분을 얘기한 겁니다. 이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초동수사에 굉장한 혼란을 초래했고 그 과정에서 경찰 수사력이 상당히 낭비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죄가 굉장히 크다고 본 겁니다. 자, 다음, 모텔로 도주해 입실 전 맥주를 구매하는 등 전반적인 태도로 비춰보면 성인으로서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한 일말의 죄책감을 가졌는지 의문이다. 자, 모텔로 도주, 즉 도주한 부분을 얘기를 한 거고요. 입실 전 맥주를 구매, 이게 사고 후 의도적으로 추가 음주를 한 것, 일명 술타기를 한 것이다 라고 본 겁니다. 사실 이 사건 이후에 이런 술타기 사례들이 몇 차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김호중 씨의 이름이 계속 거론이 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 볼 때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악영향을 미쳤다고 재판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처음에는 혐의를 부인을 했어요. 하지만 얼마 후에 이를 다시 인정을 하고 반성문을 내기도 했는데 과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졌는지 의문이다. 근본적인 의구심을 재판부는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객관적 증거인 방범 카메라에 의해 음주 영향으로 비틀거리는 게 보이는데도 납득하기 어려운 변명을 하며 부인하는 등 범행 후 정황도 불량하다. 일단 적극적으로 계획적으로 허위 진술을 했고 증거 인멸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이 사건을 단순 음주 뺑소니가 아니라 사법방해 종합 세트로 재판부는 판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괘씸죄가 굉장히 크게 됐고 가중 처벌할 요소가 많다고 봤던 거였죠. 자, 근데 여기서 항변을 한다면 이 부분입니다. 그래도 초범이다. 동종 전과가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합의를 했지 않냐. 사실 이런 교통사고 같은 경우 피해자가 발생을 하면 그 피해자에게 용서를 받았나, 사과하고 그쪽에서 용서를 해줬는지, 그리고 합의를 통해서 충분히 피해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졌는지, 피해 복구가 됐는지를 중요시 여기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처벌 불원서를 피해자가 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는 형량이 조금 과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온다는 거죠. 자, 이거에 대해서도 재판부는 얘기를 했습니다. 뒤늦게나마 사건의 각 범행과 그에 따른 책임을 인정하고 피해자에게 육천만 원을 지급하고 합의한 점, 초범인 점 등을 고려했다. 즉, 뒤늦게나마 책임을 인정한 거, 피해자와 합의한 거, 초범인 거 고려 안 한 게 아니라 다 고려했다는 겁니다. 고려해서 나온 형량이 이 년 육 개월이라는 게 일 심 재판부의 판단이라는 거죠. 그럼 김호중 씨는 이날 어떤 최후 진술을 했을까요? 선고를 앞두고 재차 반성문을 제출하게 됐는데 피해자에게 정말 죄송하고 반성한다. 그날의 선택을 후회하고 반성하고 있다. 열 번 잘하는 삶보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겠다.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겠다라면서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년 육 개월의 판결이 선고되자 한숨을 내쉬는 모습이었고, 이를 듣고 있던 방청석의 팬들도 탄식의 소리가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왜 이런 판결이 나오게 됐을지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법조계에서는 예상보다 무거운 형을 선고했다는 해석이 나오는데 그 이유는 바로 사법방해행위 때문이었다고 보고 있다는 거죠. 특히 이 최 판사는 유죄로 인정한 김호중 씨의 혐의 중 형량이 가장 무거운 도주치상죄를 중심으로 해서 형량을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대법원의 교통범죄 양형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도주치상죄 기본 형량은 징역 십 개월에서 이 년 육 개월입니다. 그리고 가중형량은 징역 이 년에서 징역 육 년이고요. 왜 가중형량을 따지냐면 여러 가지가 지금 복합적으로 유죄로 판단됐기 때문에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가중되는 형량을 따진다는 거죠. 즉 김호중 씨의 혐의는 위법성이 중대하기 때문에 가중형량에 해당이 되고, 여기에 여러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일 점 오 배를 더하는 규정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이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최대 선고 가능 형량은 징역 구 년이었다는 거죠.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가중 형량이 최대 징역 육 년인데 여기에 일 점 오까지 할 수 있으니까는 육 년에다가 영 점 오인 삼을 더하면은 구 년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검찰의 양형입니다. 검찰은 삼 년 육 개월을 구형을 했죠. 물론 재판부가 일부 구형량보다 높게 선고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건 극히 드물고 대부분은 구형량보다는 낮게 선고를 하는 편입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재판부는 이 검찰의 구형량에다가 기존 양형 기준까지 더해서 이 년 육 개월이라는 최종 형량을 정했다는 거죠. 조선일보의 보도를 보면은 한 고등법원 부장판사가 이에 대해서 의견을 낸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은 심각한 사법방해 행위로 본 것 같다. 법원은 진실규명을 막는 행위를 엄벌하는 추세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즉 김호중 씨가 자신이 잘못한 거에 더해서 이것을 무마시키기 위한 여러 노력들을 했는데 이게 사법방해로 이어졌고 진실규명을 막는 행위로 봤기 때문에 법원이 굉장히 중한 처벌을 내렸다는 겁니다. 김호중 씨가 아마 사고를 낸 직후에 곧바로 신고를 했으면 물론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됐겠죠. 하지만 나머지 이런 위험운전 치상이라든지 여러 가지에서는 보다 자유로워져서 결국 벌금 정도로 마무리될 수 있는 사안이 실형 이 년 육 개월로 확대됐다는 겁니다. 자, 이런 재판부의 판단에 대해서 김호중 씨는 재판 당일 곧바로 항소장을 제출을 했습니다. 자, 왜 그랬을지 놓고 볼 때 하나 참고해야 될 재판이 있습니다. 김호중 씨의 선고가 있던 날 또 하나의 연예인 음주운전 사건 선고가 있었습니다. 바로 장군의 아들로 유명한 박상민 씨죠.
박상민 씨 같은 경우는 수원지법에서 선고 공판이 열렸는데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자, 근데 따져볼 게 있는데 박상민 씨 같은 경우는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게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소위 말한 쓰리아웃이라는 거죠. 원래 지난 시월 검찰은 징역 육 개월을 구형을 했는데 당시 박상민 씨는 동종죄가 있어 반성하고 다짐했다. 나 자신이 부족한 점을 반성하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선처를 호소했는데 검찰은 죄가 중하다면서 실형을 구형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집행유예를 최종적으로 선고했죠. 그럼 판사는 왜 그랬는지 판결문을 보면 피고인이 동종전과 등이 있지만 범죄 사실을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는 점 등을 고려했다라고 판시했습니다. 이미 동종전과가 있다는 거, 사실 이 부분은 선고 형량을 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기준이 되는데 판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깊이 반성하고 인정한다. 적발됐을 때 이걸 무마하려고 어떤 노력을 하거나 또한 변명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앞에 얘기했던 진실 규명을 막는 행위, 사법방해 행위, 박상민 씨는 이런 행위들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박상민 씨 같은 경우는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다가 잠이 든 상태에서 발견이 됐거든요. 그로 인한 사고가 발생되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주운전 자체만으로 판단을 했고 이거에 대해서 어떠한 방해행위를 하지 않았으며 반성을 하고 뉘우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집행유예를 선고한다 라고 했던 거죠. 자, 근데 김호중 씨 입장에서는 전과가 있는 이 사안에 대해서는 집행유예가 나왔는데 본인은 초범이고 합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형 이 년 육 개월이 나왔다. 다소 지나치다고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항소장을 제출해서 이 심에서 좀 더 다퉈보겠다는 의견을 낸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됐을 때 그날 바로 항소를 제기하면은 앞서서 김호중 씨는 죄를 뉘우치고 잘못을 인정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정작 일 심 판단에 대해서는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냐, 이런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되는 것을 고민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대중의 수많은 질타를 받고 있고 그리고 예상 형량보다 좀 더 중한 처벌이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해서 본인 입장에선 최대한 형량을 낮추는 게 지금 현재 가장 큰 목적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항소장이 제출이 됐기 때문에 향후 검찰에서는 또 어떤 반응을 보일지, 통상적으로 쌍방 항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리고 이 심 재판부는 또한 어떠한 판단을 내리게 될지 이런 부분도 저희가 계속 취재해 가겠습니다.